일본의 기차는 관광용으로 유명합니다. 기관차와 객차들이 수십 년 전 모델이다 보니 특이하기도 하고 협궤 열차이니 작고 아담한 사이즈가 많기 때문입니다. 주민이나 학생들이 이용하는 것보다는 관광객들이 도시락을 먹기 위해서 이용한다고 할 정도입니다. JR은 수천억 원의 적자를 계속 볼 수 없다면서 수년 동안 노선 폐지를 추진해왔지만 정치적인 이유와 철도 덕후들의 요구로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이제는 철도 촬영 오타쿠들이 점령하면서 위험한 놀이터로 전락한 상황입니다. 매년 사고가 발생하고 있지만 기시다는 국민 세금으로 계속 운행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최근 겨울이 되면서 언론에서는 악질적인 기차 촬영 오타쿠들이 설치기 시작했다는 비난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매년마다 겨울이 되면 폭설 속을 달리는 기차와 제설 작업 기관차를 촬영하는 토리테치들이 다시 몰려오기 때문입니다. 토리테치는 열차나 철도 등의 사진 촬영에 열중하는 철도 덕후들입니다. 특히 올해는 일찍부터 눈이 많이 내리면서 철도 촬영 오타쿠들이 신이 났습니다. 겨울이 되면 철로에 쌓인 눈을 치우는 배설 열차를 촬영하는 관광 코스가 등장합니다. 특히 일본의 최북단역 홋카이도 소야 본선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홋카이도뿐 아니라 동해 측 지역이 폭설로 철도 운행이 중지되면서 배설 열차가 곳곳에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동해에서부터 불어오는 폭설로 매년 큰 적설 피해를 보고 있는 니가타현에는 약 29대의 배설 열차가 있습니다. 복잡한 기차 노선을 구분해서 한 대의 배설 열차가 2개여 구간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제설 열차는 아무리 눈이 쌓여 있어도 철도 선로의 이동 코스를 잘 짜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철도 촬영 덕후들은 철도 회사에 전화를 해서 언제 배설 열차가 가동하는지를 계속 문의를 합니다. 이쁜 사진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미리 제설을 하지 말아라. 날씨가 좋을 때 배설 열차를 운행해라 라고 요구도 합니다. 일본 전역에 운행하고 있는 협궤 열차는 승객을 거의 태우지 않고 다니면서 사진이나 찍히거나 빈 객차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용 승객이 거의 없는 노선이 상당수입니다. 지난 3월 노무라 종합연구소가 지역 기차 이용 실태 조사를 발표했는데 실제 주민들의 75%가 지역 내 기차를 이용하지 않는다고 답변했습니다. 실제 이용하는 것은 승용차나 버스라고 회답했습니다. JR 동일본이 공표한 자료에 의하면 노선당 1일 이용자 수가 지바현 JR 구루리선에서 기사리 지역에서 구루리역 이용자는 1,023명, 구루리역에서 가즈사카 메야메역은 62명이라고 밝혀졌습니다. 특히 구루리역에서 가즈사카 메야마역의 연간 운임 수입은 약 100만 엔, 약 978만 원으로 약 3억 엔, 약 29억 4천만 원의 적자라고 했습니다. 실제 운임은 1인당 210엔이지만 실제 경비는 3만 5천 엔이 들기 때문입니다. 기자가 직접 적자 노선의 기차를 타보니 5명밖에 승차하지 않았는데 실제 주민이거나 학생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대부분 카메라 장비를 들고 기차를 촬영하는 오타쿠들이었습니다. 실제 기차들이 승객을 실어 나르지 않는 기이한 상황이 수년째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JR 동일본 등 철도 회사와 언론은 일본 기차의 적자 노선을 빨리 폐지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잘 이용하지도 않고 철도 광팬들이나 관광객들 몇 명만 이용하면서 적자가 계속 쌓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적자 노선이 운행되고 있는 지역의 지역구 의원들이 폐지가 되면 단 한 명의 주민이라도 불편할 수 있다. 절대 폐지는 안 된다. 국가에서 더 많은 세금을 투입해서 기차를 계속 운행해야 한다. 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JR 서일본의 히로시마현 노선 폐지에 대해서 히로시마현 지사는 지역 주민의 노선 폐지를 반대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히로시마현 지사의 뜻을 국토교통성 대신이 기시다를 따로 만나서 협의를 합니다. 기시다는 이 협의 이후에 세금을 더 투입해서라도 적자 노선을 폐지하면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언론에서는 기시다가 하루 11명밖에 타지 않는 철도라도 폐지하면 안 된다고 지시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언론에서는 당연히 폐지해야 하는 적자 노선을 그냥 두면 결국 국민 세금은 계속 쏟아부어야 하고 결국 또 증세를 계속해야 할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국토교통성 장관은 사이토 테츠오 자민당 의원입니다. 사이토 테츠오 의원의 공식 웹사이트를 보면 취미를 소개하는데 자타공인 철도 애호가라고 적어두었습니다. 국토교통성 장관이 적자 노선 철도는 일본의 자랑이다, 너무 예쁘다 라고 고함치는 것입니다. JR 동일본이 11월 24일에 발표한 이용이 적은 선구의 경영정보 자료에는 적자 노선 실태가 밝혀져 있습니다. 하루 이용자가 2,000명 미만인 노선은 35개 노선에 66개 구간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66개 구간의 적자액은 연 679억 엔, 약 6,650억 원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실제 JR 동일본뿐 아니라 JR 서일본, 민간철도 등 전체 적자 노선 운영에 따른 적자액은 수천억 엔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일본 전역에 깔려있는 협궤 열차들이 매년마다 수천억 엔의 적자를 보고 있지만 정치인들과 철도 덕후들의 요구에 관광용으로 계속 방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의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정말 비상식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다. 엄청난 국민 세금이 낭비되고 있다. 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승객이 이용하지 않으면 화물이라도 부지런히 실어 나르면 택배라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협궤 열차는 화물을 운반하는 경제적인 기능을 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본의 철도는 선로 간격이 1067mm인 협궤로 시작했습니다. 일본 최초의 철도는 1872년 10월 14일 도쿄의 신바시와 요코하마 구간에 설치되었습니다. 당시 철도 건설의 책임자였던 이토 히로부미는 영국은행에서 융자를 받아 철도 건설 비용을 마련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열차의 선로를 영국 식민지에 주로 설치하던 방식인 협궤로 결정했습니다. 협궤는 건설비가 절약되고 빠르게 설치되는 장점이 있지만 속도 제한과 안정성, 적재 물량 등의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서구 열강은 자신의 식민지에 대부분 협궤를 설치했습니다.
빠른 공사비에 적은 투자로 많은 노선을 설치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당시 이토 히로부미도 저렴한 공사비로 일본 전역에 협궤 선로를 마구잡이로 쫙 깔아놓았습니다. 일본 전역에 구석진 곳까지 협궤 열차들이 들어가지만 실제 경제적인 기능을 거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겨우 관광객들만 이용하는 적자 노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협궤 결정을 땅을 치고 통곡할 정도로 후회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수시로 대서특필되는 특별한 사건이 있습니다. 철도 오타쿠들 때문에 벌어지는 사건 사고들입니다. 이제는 일을 하지 않고 일할 의지도 없는 사람들이 전철만 찍으러 다니는 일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기차가 역사로 들어오고 있는데 카메라를 들고 계속 밀치고 있어서 언제 철로에 떨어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 되고 있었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기차가 들어온다는 역에는 엄청나게 많은 토리테치들이 몰려듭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철도 오타쿠들이 워낙 많아서 언론에서도 수없이 상당히 위험하다, 이러면 절대 안 된다 라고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좁은 장소에서 사진을 찍겠다고 서로 밀치면서 주먹다짐까지 벌어져서 경찰이 출동하고 재판까지 가는 경우도 많고, 좋은 앵글을 잡겠다고 남의 논밭 사유지에 들어가서 다 짓밟아 놓거나 도끼나 톱을 들고 다니면서 걸리적거린다고 아무 나무라도 마구 잘라버리는 등의 추태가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철도 오타쿠들이 폭설 사태를 맞이해서 신이 났습니다. 홋카이도로 카메라를 들고 몰려갔습니다. 제설을 하는 배설 열차에는 수많은 촬영 덕후들이 몰려 있습니다. 취미라고 하기에는 많이 지나친 상황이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